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설교는 한 사람의 이야기로 여러분에게 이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이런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면 어떻게 반응할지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13살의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 중학교 때 축구를 하다가 공에 맞아서 망막이 떨어져 나가는 바람에 그만 두 눈을 실명을 하고 맙니다. 그 충격으로 어머니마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또 몇 년 후에 의지하던 누나까지 한 명밖에 남아있지 않은 가족 누나마저 공직공장에서 과로로 일하다가 과로도 쓰러지고 죽고 맙니다. 그래 이 아이는 졸지에 고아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맹인 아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미국 유학까지 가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의 피츠버그 대학교의 교육학 박사가 되고 2001년 미국 부시 대통령 때 차관보가 됩니다. 미국 백악관에서 일하게 된 것이지요. 한국 이민 역사 100년의 역사 중에 미국으로 이민 간 한국 사람 중에서 가장 높은 고위 관리직에 오르게 됩니다. 미국 부시 대통령이 이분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분을 보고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분이 누구냐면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시각장애인인 강용우 박사님입니다. 이분은 어떻게 맹인, 그것도 고아로 정말 인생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 고통스러운 삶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일까요? 강용우 박사님이 쓰신 책에 의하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내 눈에는 희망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눈이 멀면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답답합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이분이 자신의 눈에는 희망만 보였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 것일까요? 강용호 박사님은 자신의 절망적인 현실을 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희망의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분은 평생 두 가지 말씀을 가슴에 품고 이 말씀을 의지해서 살았습니다. 첫 번째 말씀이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자신은 맹인이고 고아고 주변에 자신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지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이 믿음으로 살았더니 절망적인 현실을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것이지. 또 이분이 붙들었던 두 번째 말씀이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분이 당한 이 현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현실입니까? 부모님 돌아가시고 자신은 맹인이 되고 의지했던 하나밖에 남지 않던 누나마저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절망스러웠겠어요. 그러나 절망스러운 현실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그의 삶이 승리의 인생으로 바뀌게 된 것이지. 100년의 미국 이민 역사에서 사지가 멀쩡하고 똑똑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만 바라보는 강용호 박사님을 가장 높은 자리에 앉히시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할 수 없도록 하나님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중에 어려운 형편 가운데 절망적인 상황 속에 절망적인 현실 속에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한 현실 바라보지 마시고 강용호 박사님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다시 일어서시는 우리 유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바라보는 것입니다. 누구를 바라보는 것인가? 예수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라본다는 것은 단순한 시각적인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경치를 바라보고 연극을 보고 영화를 바라보는 그런 감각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믿음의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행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성경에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대통령이 되고 재벌이 되고 세상에서 유명한 사람이 되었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조금도 기쁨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다 없어도 믿음은 꼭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없고 세상에 별 볼 일 없는 사람처럼 여겨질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살면 대통령보다 그 어떤 사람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키십니다. 그리고는 광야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여러분, 광야길, 사막길이 어떤 길입니까? 목마르고 배고프고 힘들고 어려운 길이지요. 그런데 그런 길을 가는 동안에 매일같이 하늘 양식 만나를 내려주시고 그들의 배를 채워주시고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길이 없는 그 사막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만나를 하찮은 음식으로 여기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에 언제 저주가 임하는가? 정말 소중한 것을 하찮게 여기는 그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아내, 남편, 자녀들, 부모님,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런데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누리는 그 소중했던 대상이 하찮게 여겨질 때 그것이 저주의 시작임을 기억하시고 늘 감사하고 사랑만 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만나를 하찮게 여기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셔서는 다 물려 죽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길을 가고 있는데 여기저기에서 불뱀이 스물스물 막 기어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물고 죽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2주 전에 우리 부목사님과 자전거를 타면서 담양을 이렇게 다녀왔는데 가고 오는 길에 어찌나 뱀이 많이 출몰하는지, 겨울잠을 자기 위해서 날이 좀 따뜻하니까 길 위로 막 올라오는 거예요. 우리 부목사님이 저 등치에 하 이렇게 막 비명을 지르는 겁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막 비명을 질렀을 것 같습니다. 물린 사람도 아직 물리지 않은 사람도 막 비명을 질렀을 것 같아요. 너무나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죄를 시인하고 불뱀이 사라지도록 모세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죄를 시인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는 하나님께서 그 불뱀의 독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을 모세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민수기 21장 8절 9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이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놋뱀을 장대 위에 매달아서 그것을 보는 자마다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다는 것은 죽음을 이기는 하나님의 은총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것을 그대로 신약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요한복음 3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시다. 모세가 광야에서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으십니다. 아멘. 분명히 민수기서에서는 보는 자마다 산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본다는 것을 믿는 것, 믿음으로 재해석을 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사망이라는 불뱀에 물려도 죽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는 행위, 이 보는 행위는 단순한 시각 행위가 아니라 믿음의 행위라는 것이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죽음을 이기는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라본다라는 이 헬라어 아포라오라는 이 단어는 힐끔힐끔 쳐다보는 것이 아닙니다.
보기 싫다고 안 보고 보고 싶을 때만 보는 것도 아닙니다. 내 시선을 어떤 방향에 한 곳에 고정해 놓고 끝까지 바라보는 절대 의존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렇게 바라보면 놀라운 행동을 하게 돼요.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한밤중에 바다 위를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서는 예수님, 나도 물 위를 걷게 해주소서 이렇게 놀라운 요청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한 번도 바다 위를 사람이 걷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 베드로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걷는 모습을 보고는 나도 걸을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 구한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물 위를 걷도록 해주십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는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걷다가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고는 두려운 거예요. 그가 바람을 보고 바람을 의식하자 어떻게 되는가? 마태복음 14장 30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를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면 물 위를 걸었던 사람이 바다를 보고 바람을 보니까 물 위에 두려워서 빠지고 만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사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 사격 선수 중에 유명한 매튜 에머슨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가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얼마나 총을 잘 쏘는지 금메달은 따놓은 당상이었습니다. 9발, 총 10발을 쏴야 되는데 9발까지 쐈는데 이분이 2등과 한 발 남겨놓고 2등과 점수차가 3점 차가 났습니다. 사격에서는 0.1점 차이로 순위가 결정이 돼요. 이 순위가 왔다 갔다 하는데 3점 차이면 어마어마한 점수 차이인 거예요. 0.1점 차이로 금메달을 따느냐 못 따느냐인데 3점 차이가 났으니까 2등과 엄청난 차이가 난 것이지. 그리고 이분이 이제 마지막 한 발을 넣고 7점, 8점 이상만 쏘면 금메달을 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분이 마지막 발을 이렇게 쏘고는 표적을 보았는데 총알 표시가 없는 거예요. 자신은 분명히 이 망원경으로 보니까 10점을 쏘았는데 결과를 보니까 0점이 나온 것입니다. 이 선수가 너무나 흥분해서는 남의 표적에다가 10점을 쏜 거예요. 금메달은커녕 동메달도 못 따고 1등에서 꼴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을 때나 힘들 때나 끝까지 예수님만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만히 보면 예수님을 그렇게 잘 믿다가도 세상이 조금만 좋으면, 어려움이 내 삶에 찾아오면 세상으로 가버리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목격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승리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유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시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누구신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 주라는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다른 곳에서는 주관자, 다스리는 자, 이 퀴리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여기서 주는 아르케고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무슨 일을 창조하고 시작한 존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믿음을 시작하고 믿음을 창조하고 믿음을 개척하신 분이라는 의미를 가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주를 비기너라고 번역을 해놓고 있습니다. 또한 온전케 하신다라는 헬라어 원어를 보면 그 의미가 마치다, 완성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영어 성경에 보면 피니셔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시작하신 분이시고 그것을 완성하신 분, 이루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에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믿음의 처음과 나중, 믿음의 최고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처럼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처럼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믿음의 참 모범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믿음의 모범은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계시가 되어 있는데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예수님이 지신 이 십자가는 인간이 고안해낸 가장 잔인하고 고통스럽고 두려운 형벌이 바로 이 십자가형이었습니다. 십자가형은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면 채찍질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채찍의 가죽 끝에는 그냥 가죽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날카로운 동물 뼈 조각이 이 채찍에 매달려져 있는데 사람을 그렇게 한번 내리칠 때마다 사람을 휘감고 살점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한두 번 때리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초죽음이 될 때까지 그렇게 때리는데 사람을 완전히 갈기갈기 찢어 놓는 것이 바로 이 채찍질인 것이지. 그리고 십자가 틀에 못을 박는데 사람이 죽어가는 시간을 가장 길게 끌어서 몸에 있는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아놓고 그렇게 죽어가도록 고통스럽게 죽인다는 것이지. 그런데 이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당하는 수치, 부끄러움, 모멸감입니다.
십자가에서 죽는 죄수들은 속옷도 걸치지 못하도록 옷을 다 벌거벗긴 채로 매달아서 죽을 때까지 침을 뱉고 조롱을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장 싫은 게 바로 이 수치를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수치가 드러날 것 같으면 미리 죽어버리는 것이지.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고위공직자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 같으니까 자신의 생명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부끄러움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당하셔야 할 잔인한 고통을 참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이 십자가에서 매달려 겪어야 할 모든 수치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는가? 십자가의 고통과 십자가의 부끄러움 이후에 찾아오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 때문에, 기쁨 때문에 그것을 참고 견디셨다는 것이죠. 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될 것이고 십자가를 통과하면 부활의 아침이 기다리고 있기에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견뎌내셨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십자가를 봐도 세상 사람들은 잔인한 고통과 수치의 십자가이지만 예수님이 바라보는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요 희망의 십자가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같은 것을 보아도 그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주어지는 영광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강용우 박사님이 맹인이었지만 두 아들을 잘 키워냈습니다. 첫째 아들은 의사가 되었고 둘째 아들은 법학자가 되었어요. 큰아들이 3살쯤 되었을 때 자신의 아빠가 앞을 보지 못한다는 것을 너무나 실망했다는, 그것을 보고는 큰 실망을 했다는 거예요. 아들이 식탁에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우리 아빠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나하고 야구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운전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여행도 마음껏 다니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렇게 낙심이 되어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하더랍니다. 그때 이 아빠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들아, 아빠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그러면서 집안의 불을 다 껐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책을 읽어줬다는 거예요. 캄캄한 데서 여러분, 보통 사람이 책을 읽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지요. 네. 그러면서 아들에게 뭐라고 말을 해줬냐면, 아들아, 아빠는 어둠 속에서도 책을 읽을 수 있단다. 앞을 볼 수 없다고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캄캄한 데서도 놀라운 능력을 펼칠 수 있단다.
그랬더니 이 아이들이, 야, 우리 아빠는 앞은 볼 수 없지만 볼 수 있는 사람들보다 더 대단하다. 우리 아빠가 최고다. 이렇게 시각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같은 사건을 봐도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면 새 힘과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사야 40장 30절 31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새 힘과 능력이 주어집니다. 일생을 내 힘으로 살려고 하니까 힘이 든 것입니다. 그보다 더 어려운 것도 버텨내고 이겨냈는데 내 힘으로만 사니까 그 힘이 소모되면 그렇게 인생이 원망스럽고 절망스럽게 변하고 마는 것이지. 여러분, 독수리는 새 중에서 가장 무거운 새가 바로 이 독수리입니다. 그런데 이 독수리가 새 중에서 가장 빨리 날고 가장 높이 날아갑니다. 자기 힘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온도차로 생기는 상승기류, 즉 하나님의 힘을 받아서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내 힘이 아닌 새 힘이 부어져서 하나님이 주신 새 힘으로 올라가는 인생, 피곤함이 없는 인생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기의 힘은 다 사라져버렸지만 새 힘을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바로 성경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이 고백합니다. 시편 62편 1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다윗이 이 시편을 지을 때는 평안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반란군을 이끌고 왕이 있는 왕궁에 쳐들어옵니다. 아버지를 죽이고 왕 되겠다고. 그런데 이 반란군 속에는 자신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겼던 친구 아히도벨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이 압살롬의 편에 서서 왕을 죽이겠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이 정도 되면 자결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죽지 않아요. 다 이겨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는 사람은 10번 죽어야 할 이유가 있어도 다시 살아나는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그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이 넘어지는 것은 환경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고 자식을 보고 남편을 보고 아내를 보고 부모님을 보고 친구를 보니까 이 사람을 보니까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바라보는 것이 다른 존재, 하나님만 바라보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구약에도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동방의 부자였어요. 얼마나 부자였냐면 양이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소가 500겨리, 암나귀도 500마리, 거느리는 종들도 많았습니다. 재벌 중에 재벌이었습니다. 자녀들은 아들 7, 딸 셋을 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이 다 날아가 버리고 10명의 자녀들도 큰 사고로 다 죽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몸은 고칠 수 없는 불치병에 걸리고 말았어요. 이 정도 되면 인생을 포기해야 되는데 욥이 죽지를 않는 것입니다. 왜 그럴 수 있었는가? 바라보는 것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 상황에 그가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욥기 1장 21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아멘. 사라진 재산을 바라보면 속이 뒤집히고 죽은 자녀들을 바라보았다면 죽고 싶은 생각뿐일 텐데, 그러나 욥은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내 인생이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구나. 어차피 빈손으로 왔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만큼 살고 있었구나. 이만큼 산 것이 감사하고 자녀들과 함께 보냈던 그 소중한 시간들이, 행복했던 시간들이 너무나 감사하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찬양하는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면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독일의 한 미술관을 이렇게 구경을 하다가 둘러보다가 놀라운 그림 한 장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사탄과 인간이 체스를 두고 있는 그림인데 서로를 향해서 얼마나 이기려고 발버둥을 치는지, 결사적으로 게임에 임하는지 그 느낌이 자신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것만 같았답니다. 이 사람이 그 그림을 보면서 사탄과 인간 중에 이 체스 경기를 누가 이길까 궁금해서는 그 그림을 더 자세하게 이렇게 보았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이 둘 차례가 되었는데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미 판세가 사탄 쪽으로 기울어진 것처럼 보였어요. 아무리 머리를 조아리고 말의 위치를 바꿔보려고 하지만 가망이 없는 것처럼 보였고 인간의 표정에서도 그 패배를 직감한 듯한 불안한 표정이 보였습니다. 자신도 평소에 체스를 이렇게 즐겨두는 편이어서 체스의 말을 어떻게 바꾸면 이 상황에서 인간이 사탄을 이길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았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도무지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순간 이 사람의 눈에 들어온 것이 하나 있었어요. 이 그림 속에는 둘의 경기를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천사가 한 명 있었는데 이 상황에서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옆에 있는 천사가 훈수를 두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훈수를 두고 싶어하는 천사가 바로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은 천사의 눈길 한번 주지 않고 혼자 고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이 그림은 모리츠 레츠가 그린 체크메이트라는 그림인데 이 체크메이트라는 말은 체스 경기에서 완벽히 이긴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장기에서 장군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외통수 장군이어서 피할 길이 전혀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승패가 확실해진 상황을 가리켜서 하는 말입니다. 이 그림의 원 제목은 인간의 영혼을 빼앗으려고 하는 인간과 체수를 두는 사탄이라는 제목의 그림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영혼을 빼앗으려고 끊임없이 함정을 만들고 유혹하는 사탄을 인간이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 그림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악을 이기는 마지막 한 수, 악을 대항해서 사탄과 대항해서 직접 싸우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사탄의 계략에 넘어가지 않고 승리하는 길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바라보는 대상, 바라보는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믿음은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나를 낙심케 하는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죄 많고 허물 많고 소망 없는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통과 수치를 참으시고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강용호 박사님은 절대 무능한 맹인 고아 자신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이 맹인을 들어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았기 때문에 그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믿음은 우리의 시각을 하나님께만 고정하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간에 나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점검하셔서 사람 보지 마시고 문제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우리 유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